뭐야, 예수랑 부처가 제트코스터를 타네? 여기 놀이동산에 놀러온 예수와 부처가 있습니다.
はしゃがないとね。
あれ、タグが。失礼します。
それは彼の私物ですよ。
알바트다 미쳤나봐. 그리고 이제 놀이기구를 타러 가는데요. 이들이 선택한 놀이기구는 제트코스터.
え、今何か悲鳴がしなかった？
絶叫系だもの。
겁 많은 부처는 시작도 전에 쫄아버리고
今するほど恐ろしい刑罰をひゃくにじゅっぷんも並んで受けるだなんて。
예수가 잘 달래서 겨우 탑승시키죠.
これだけしっかり固定されていれば。
はちじゅっさい以上のご高齢のお客様は命の危険がございますので。
그렇게 드디어 출발하는 제트코스터.
にゃはらみた
조금 전 사망요구를 들은 부처는 불경을 외면서 마음을 진정시키고 있었는데요.
シャリソ行式薬部尿税。
ブッダ。
なんかお経が聞こえねえか。やめろよ、聞こえねえよ。
그리고 드디어 정상에 올라서는데
こんな穏やかなハンズアップ見たことねえよ。相当なコースター狂だぜ。